네, 반갑습니다. 모압입니다. 어, 요즘에 이제 제가 팔전장 영상을 올렸었죠. 이제 팔전장 영상을 보신 분들에게 많은 질문을 받고 있어요. 도대체 어떤 장비를 어떻게 강화를 해야 되냐. 이 장비를 쓰고 있었는데 이 장비로는 도저히 클리어가 불가능하다. 그러면은 이 장비를 써야 하냐 하는 많은 질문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 네, 아리아님께서 전투력 많이 넘는데 더블 크레센트 없어서 대량 난감입니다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사실 이 부분은 저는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권장 전투력이라는 것은 지금 이 필드를, 이 스테이지를 깨기 위해서 요하는 전투력인데, 사실 권장 전투력을 능가한다면 어느 정도 비비기라도 가능해야 돼요. S 클리어가 불가능할지라도 어느 정도 클리어는 가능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근데 지금 헌드레드소울 상황은 전, 권장 전투력이 초과를 해도 전혀 뭐 클리어를 못하는 그런 상황에 도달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운영진들도 그 부분을 인정을 하고 이제 팔전장의 난이도가 조정이 필요함에 공감을 했고, 그래서 이제 팔전장 난이도를 하향하는 방법으로 검토를 진행 중이죠. 뭐 이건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힘으로 찍어 누를 수 있는 고과금러 같은 경우에는 전설무기 뭐 오초월 막 이렇게 하신 분들 많잖아요. 그런 분들은 어떻게든 데미지를 줄 수가 있어요. 그, 그 무기를, 특정 무기를 사용하지 않더라도. 하지만 일반적인 유저, 그러니까 상위 한 십 퍼센트를 제외한 나머지 분들 같은 경우에는 특정 무기를 착용을 하지 않으면 깰 수가 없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께서 자신의 장비를 키우다가 포기를 하시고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 거예요. 도대체 어떤 장비를 키워야 되고 어떤 장비를 가지고 강화를 해야지만 팔전장을 무리 없이 클리어를 할 수 있는 거냐, 이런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저는 블레이즈 바스타드를 이제 주무기로 사용하는 유저예요. 근데 이번 팔전장이 열리고 나서 블레이즈 바스타드로 이 스토리 보스를 깰 수 있는 몹이 단 한 마리가 있었어요. 한 마리. 네, 여섯 마리 중에 단 한 마리만이 블레이즈 바스타드로 클리어할 수 있었습니다. 거기다가 권장 전투력도 능가를 하지만 데미지는 아주 개미 똥구멍만큼 들어가는 그런 아주 보잘것없는 데미지밖에 들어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막 급하게 스턴 니들도 강화를 하고 또 쓰지 않았던 나이트폴까지 냉기랑 포함해서 강화를 하면서 많은 재화가 소비가 됐고요. 근데 이 게임 자체가 이 골드를 무한으로 수급할 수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버겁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던 강화, 무기를 강화하는데 들어간 비용만큼의 또 재화를 다른 무기에 들여야 돼요. 그것도 미래에 대한 어떤 확, 확신이 없이 말이죠. 이 헌드레드 소울이 앞으로 나아갈 방향이 명확해진 거나 마찬가지예요. 어, 유저들이 사용을 하는 그 무기를 가지고 그 판을 클리어할 수 있는 방법을 찾도록 해야 합니다. 근데 지금은 아예 불가능하게 설계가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쳐서 나가시는 분들이 많으신 거고, 새로운 무기를 강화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 때문에 지쳐서 또 나가 떨어지시는 분들도 많이 있죠.
내가 사용하는 무기가 효율은 좀 떨어질지언정 그래도 어느 정도 강화, 오 초월을 했다는 거는, 육 초월까지 했다는 거는 완전 다 한 거거든요. 강화를 다 한 거예요. 그러면은 그 무기로는 클리어를 할 수 있게 해야 합니다. 이거는 뭐 비비기도 안 될 정도로 아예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거는 문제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럼 팔 전장에 대한 하향이 예고가 되고 있는 이 시점에서 어, 우리는 과연 어떤 무기를 앞으로 강화를 해야 되느냐, 이제 그런 질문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답변은 두 가지로 분류가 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어, 그냥 일반 토벌이나 사냥, 그리고 뭐 어떤 탐험 같은 데에서 사용하는 무기류에 대한 질문인데요. 이거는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저도 이제 모르겠어요. 왜냐면 팔 전장 하향을 예고한 이제 운영진이 과연 이거를 어떤 식으로 패치를 할 것이냐, 다른 무기로도 효율은 좀 떨어질지언정 클리어가 가능하게 패치를 할 것이냐, 아니면은 무조건 그 무기는 써야 하지만 난이도만 좀 떨굴 것이냐, 이 점인데요. 만약 그렇다면 제가 공략을 올리드린 것처럼 뭐 나이트폴이 없으면 팔 전장을 깰 수가 없는 뭐 그런 지경에 이르겠죠. 그런데 다행히도 그런 쪽으로 이제 패치가 안 되고 모든 무기를 사용해서 클리어할 수 있는 방법이 숨어 있다, 뭐 이렇게 패치가 된다면 그 부분은 자기가 지금 사용하는 무기로도 클리어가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건 속성이랑은 연관이 없어요. 보통 칠 전장까지도 미노타우로스를 깰 때는 얼음 무기를 사용하는 건 약간 바보 취급을 받을 수밖에 없죠. 당연히 냉기 속성 몹이니까 화염 속성 공격을 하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거는 거기까지는 인정할 수가 있는데 지금은 어떤 특정 무기를 가져야만 깰 수가 있는 그런 패치가 문제가 됐던 거고요. 자, 그와 관련해서 제가 지금 어, 제 소지품을 좀 보여드릴게요. 이제 오늘 전설 선택 상자를 다 획득을 하셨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뭐 여러 가지 재료들이 있죠. 오십만 골드짜리 금괴도 있고, 지금 뭐 그 이렇게 명예증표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초월석 선택 상자도 있어요. 전설. 거기다가 이제 중요로 가보시면 전설 봉인된 초월석도 세 개가 있고요. 희귀 봉인된 초월석 세, 아, 열아홉 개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걸 다 사용을 못하고 있어요. 그 이유가 뭐겠어요? 강화를 해도 이 무기가 다음 판에서 전혀 사용이 안 된다면 의미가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떤 무기를 강화해야 되냐고 질문을 하신 분들한테 저는 어떻게 대답을 드리냐면, 어, 방어구를 강화하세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냐면 방어구는 특정 뭐 어떤 스테이지에서 사용을 못하는 그런 방어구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방어구를 강화, 재료가 있으신 분들은 방어구를 강화해 두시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육 초월 브리간딘을 쓰고 있지만 밑에 홀리세이버를 오 초월만 하면 더블 다치를 사용할 수가 있죠. 그런 식으로 이제 강화를 희귀 쪽이나 전설 쪽 방어구를 강화를 미리 해두시는 게 도움이 더 되실 거예요. 어떤 무기가 특별하게 필요하게 된다고 해도 방어구는 그에 해당하지 않으니까요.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어떤 어떤 무기를 사용하든 간에 무조건 필요한 장신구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크래싱 링이라든가 폴링 같은 거죠. 그 치명타 확률을 어느 정도 확보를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폴링을 사용하시는 게 치명 피해를 많이 가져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도움이 되죠. 이런 장비들 같은 경우에는 미리 강화를 해놔도 사실 이거는 거의 보험이나 마찬가지예요. 어떤 알피지 게임이든 간에 치확, 치피는 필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강화하시는데 뭐 부담을 느끼실 필요 없을 것 같고요. 네, 이 부분은 이제 장비에 대한 강화였고요. 어, 이제 골드를 어느 쪽에 사용하는 게 제일 효율적인 것이냐. 사실 스킬 인챈트 같은 경우에도 해놨다가 그 무기를 못 쓰면 의미가 없죠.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대로 방어구나 장신구를 강화하시는데 골드를 쓰시는 건 괜찮을 것 같고, 두 번째로는 내일이 되면은 어, 대-, 전승의 대지가 하향이 돼요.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카마, 카르마를 강화하는데 난이도가 좀 쉬워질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르마를 좀 강화를 해 놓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좀 난이도가 쉬워지니까 B급부터는 다음 단계가 활성화가 되죠. 그러니까 그 점을 감안하셔서 골드는 좀 이런 쪽으로 낭비 없이 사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초월석이나, 초월석이나 어떤 장비를 갖고 계신 분들은 강화를 잠깐 멈추셨다가 팔 전장이 하향이 되는 난이도를 보고 나서 아, 이거 내가 사용하던 데몰리션으로 충분히 깰 수가 있네 할 때 이 전설 선택 상자로도 뭐 전설 데몰리션을 받는다든가 하는 그런 선택적인 결과를 갖고 올 수 있겠죠. 네, 저도 그렇게 하려고 지금 초월석이랑 전설 봉인된 상자들 사용하지 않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내일 패치에서 이, 음, 전승의 대지 난이도 하향에 대한 내용을 한번 말씀을 드릴 것 같고요. 재화를 사용하는데 너무 지금 미리 막 집중해서 투자를 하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무리해서 했다가 난이도 팔 전장 난이도 하향은 됐지만 결국 또 나이트폴을 사용해야 된다거나 하는 상황이 발생을 하면 그때는 또 괜히 문제가 생기니까요. 골드는 어느 정도 아껴두시기를 바랍니다. 네, 답변에 대한 궁금증이 많이 해소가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사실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답변을 드릴 수가 없어요. 만약에 제가 그럴 수 있다면 제가 운영자겠죠. 하지만 제가 원하는 대로 방향이 흘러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은 잠깐 지켜보면서 상황을 보고 강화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뭐 한 팔 전장 자기가 팔 전장 스토리를 지금 있는 장비로 클리어를 할 수 있다. 그러면 스토리만 계속 클리어 하시면서 재료를 좀 모아두시는 걸 추천을 해요. 네, 꼭 그 부분에 대해서는 꼭 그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